심심하니까 일단은
잠깐만, 내가 물 어디다 놨지? 어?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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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잠깐만. 아무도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영, 영 명이야.
느린 거야? 아니면 어 이제 들어오고 있는 거구나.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내 거 아닌데?
내가 마시던 거.
뭐야?
이제 들어오고 있나? 들어오고 있나? 이러고 끄자.
잠깐만. 백, 백육십삼 명이야.
오늘 평일이지? 아마 아 토요일이야?
토요일이야, 토요일. 어.
어디 다 놀러 나간겨?
응.
야, 갑자기 천삼백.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어디 있는겨?
여러분 빨리 시동 켜.
비트랍해.
빨리 유튜브 켜 드랍해.
칵테일, 콕테일 다 골라 샷.
차트.
아, 이거 인스타인가?
아, 이거 유튜브.
유튜브인가? 유튜브야? 어? 음. 유튜브도 이렇게 세로로 요런 핸드폰으로 이게 된다고?
저번에 그 얘기했잖아.
인스타로 했지 않았었어?
아니, 저번에 너네 집에서 라이브 했을 때 이게 그거야.
어. 응. 음.
살짝 그, 어, 해주는 거.
아, 필, 아, 필터, 필터. 뭐 약간, 아, 그 이걸로 하면은 이게 되는 거구나.
어.
공연 더 안 해. 네, 저희 공연 끝났습니다. 근데 이따가 이제 시상을 하러 잠시 무대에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우리가 지금 홍콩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지?
我们在홍콩.
어, 요즘에 중국어를 배우니까 한번 뭐 중국어로 인터뷰 한번.
음. 해드려요? 한번 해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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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你好，我是银河。
저번 수업 때 이거 배웠다고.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기초부터 다시 탄탄히.
아니, 아니 지금 중국어 앨범을 낸 게 몇 개고 열심히 지금
아, 물론 알. 음. 음.
활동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니하오랑 워시 잉허부터 배운 거죠?
새 마음 새 뜻으로 이게 이제 성조부터 다시 정확하게. 응.
그러면은 그 뭐야, 수업 시간이 한 어느 정도예요, 길이가?
응. 한 시간씩.
한 시간 안에 처음에 이제 인터뷰를 할 거 아니에요. 뭐 어디까지 배웠냐 선생님께서 물어보시고 그다음 수업을 진행한 게 니하오 워시 잉허 하고 끝난 거예요?
음. 예. 이제 세 세 번 했어요. 예.
세 번 했어요?
세 번 해서 아 어 기억에 남는 거?
세 번 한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거. 예예.
아. 你的你的个子
끄지, 끄지.
어. 你的个子很矮.
끄지가 뭐야? 끄지?
아니 个子 아닌가? 아 뭐였지? 키.
한국어로 얘기해봐.
키. 아니, 아니.
아이, 이 키 个子个子个子.
个子个子 <laughs> 你的个子很矮。
너는 个子.
<laughs> 这里个子.
<laughs>
음. 아니 성 왜냐면 이제 알던 거지만 다시 이제 기초부터 성조부터 정확하게.
네.
왜냐면 이제 성조를 모르고 발음했던 것들이 이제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다시 한번.
어.
아.
个子.
자.
你们的个子.
大家.
大家.
아니야, 大家야.
어?
맞죠? 大家 어디 가셨어? 아 맞지? 大家 성조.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어. 大家.
그러니까 사성이라는 거야?
그랬던 것 같은데? 네 개 그래. 그래 이런 거를 배워야 된다니까.
大家 아, 大家好. 아, 아 밑으로.
어 어. 大家好.
아, 大家好. 아.
어 이렇게 와. 이렇게 정확하게 딱 배우게 새롭게 배우게 되잖아.
아 근데 大家好 이렇게 해도 되잖아 그냥.
해도 돼. 해도 되는데 난 좀 정확하게.
大家好.大家好.
大家好. <laughs> 멋있잖아.
<laughs> 뭐가 멋있어?
오늘 좀 멋있잖아. 너 진짜 같잖아. 你们好,大家好.
大家好.
어때요 여러분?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저희 쭉쭉 갈 겁니다.
음.
기다려주세요. 等下.
근데 너 영어 수업도 하잖아.
어.
너 내가 볼 때는 좀 잘못된 걸 하나 얘기해 줄까? 야 지혁아, 스케줄표 올리면은 얘가 잘못된 게 영어, 일본어, 중국어가 곳곳에 숨어 있어.
어. 어. <laughs> 어.
근데 열정은 알겠는데.
야 기분 따라서 '아 오늘 좀 일본어를 좀 배워야겠다.
<laughs>
내가 지금 일본어가 좀 안 나온다.' 그럴 때 일본어 수업을 잡고 어 '아 중국어를 좀 해야겠는데.' 하면서 중국어를.
어. 내가 한 이삼 년 전에는 네가 수업을 딱 잡을 때 어, 야, 되게 수업 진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해.
응. 어. 응. <laughs> 어, 맞아.
근데 갑자기 영어로 확 틀어버려.
어. 왜냐면 또 너무 아, 너무 안 하면은 또 이게 또 안 되니까 그때그때 잠깐 맛을 보는 거지.
근데 어, 그러다 갑자기 중국어 레슨이 스케줄표에 올라와.
어. 그치. 이번 중국어 레슨 시작한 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해야겠다 마음도 있었지만 또 이번에 이제 또 새로운 프로그램에 이제 들어가게 돼서 엠씨로 그 어, 아, 그 뭐 다 나왔어요.
어? 프로그램 들어가요?
그건.
아, 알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이제 대만의 새로운 프로그램에 이제 들어가서 좀 그래도 거기 엠씨인데 그래도 뭔가 중국어를 그래도 좀 배우고 어, 좀 더 정확한 발음으로 좀 어느 정도는 해야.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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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 긴장해서 중국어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laughs> 연습해서 해야죠. 예. 사실 오늘도 여러분 저희가 이제 그 지금 사실 여기 어디냐면 홍콩에 이제 에스엔에이치 사십팔이라는 그 팀의 그 어워즈에 왔는데 저희가 이제 축하 무대 겸 또 시상을 하러 왔어요.
네.
근데 이제 중간에 사실 멘트를 아, 중국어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살짝 아직 자신이 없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못했어.
아, 그랬어?
예. 그래서 일단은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나중에.
예, 오늘 이 어워즈를 보니까 이 어워즈 자체가 되게 크고 되게 그 멤버분들도 그 아티스트 분들도 엄청 많잖아.
음. 음. 음.
내가 볼 때는 슈퍼주니어 어워즈를 보고 이걸 기획한 것 같은데.
음. 이게 원래 있었을 거야.
<laughs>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거 스케일이 아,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여기 지금 내 대충 듣기로만 해도 멤버가 한 이백 명 정도가 된다 했고, 멤버가 이백 명이면 스텝이 몇 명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작비나 이런 그 어떤 스케일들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
이백 명. 맞아. 어. 어.
와, 진짜 대단한 어떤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네.
저희가 아까 이제 무대를 두 곡을 하고 왔는데 Go High랑 About You 이제 무대를 하고 왔습니다.
네.
근데 살짝 좀 아쉬웠어요.
좀 아쉬웠죠.
예.
인이어가 예, 아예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예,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인이어 팩이 여기서 이제 주신 대로 저희는 찾는데 바뀌었나 봐요.
네. 맞아요.
제 인이어에는 동해 목소리만 나오고 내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리고.
내 인이어에는 너 목소리가 되게 크게 나오고.
어. 어. 그래서 사실 그 이, 하, 이게 그 라이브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잘 해냈다.
네.
예, 또 즐거운 무대를.
재밌게. 그리고 저희가 오늘 스케줄 끝나고 바로 이제 타이베이로 넘어가서 내일 공연을 또 저희가 그 타이페이 돔에서 공연을 하는데
음. <clears throat> 음. 음. 밤 비행기로. 맞아요. 아. 우리가 지금 슈주보다 먼저 타이베이 돔에 입성합니다.
네. 네.
<laughs> 예.
예행 연습을 또 하는 느낌이고 근데 그것보다 어 또 야구를 또 좋아하는 이제 저로서는 굉장히 좀 그 하 어떻게 보면 그 좀 하프타임 쇼?
가서 음. 음. 음.
이제 같은 이제 쇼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런 느낌의 이제 그런 감정을 받아서 뭐가요?
뭐 준비한 거 있어요?
내일 저희 그거 하잖아요.
그 어.
아 그거 그거 아 그것도 나왔어요?
시구랑 시타 아는 거 알지 않을 <laughs> 아니 알지 않을까? 내일 당장 내일인데.
맞나?
시구랑 시타. 우리 시구랑 시타 하는 거 다 알고 계시지?
어, 그쵸? 네.
그치?
네.
오.
어.
아, 아, 라이브 중.
어.
아,
<laughs>
<laughs>
어! <laughs> 시구랑 시타예요?
아. <laughs>
아 근데 당장 내일인데 이거를 모르고 계셔?
아 이벤트인가? <laughs>
아 당장 내일인데? 아니 왜 숨길 이유가 없...
<laughs>
아 알고 있... 이건 연기하지 말아봐요. 그럼 진짜로. 이거 이거 뭐 큰일 나는 건 아닌데 뭐 얘기해 줘 보세요.
뭔데요?
아, 어, 다 이미 다 안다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알고 계시죠?
알고 있는
어?
어? 스포 싫대.
아니 스포가 아니라 여러분 알고 있지 않아요? 아니, 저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얘기 말고 잠깐만 그 그러니까 시구 시타를
뭐야? 모르는 것 같은데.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어? 몰라? 난 몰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지가 뭐 나갔는데 체크를 못해서 모르는 거랑 음.
아무도 모른대. 지금 알았대. 몰랐. Nice nice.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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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네.
아, <clears throat>
그냥 안 하고 하래. 아, 안 해요.
아 취소됐나?
아니 그리고 자카르타 슈퍼쇼 홍보 담당자 여전히 아니 뭐, 뭐,
아, 근데 뭐 그런 것들은 다 체크를 했, 했고 아니 그러니까 사실 또 이제 또 많은 우리 인도네시아 엘프 분들이 또 이번에 감사하게도 솔드 아웃을 이렇게 또 해주셨어요.
뭐 뭔데? 엘프. 네. 네.
근데 사실 솔드 아웃이 금방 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또 이제 표를 못 구하신 또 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티켓을. 네. 왜 그런 상황을 만들어?
제가 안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해결 방안이 없는지에 대해서.
아, 자카르타 공연이
근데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백 회 공연이잖아요, 거기가.
공연 맞아. 거기가 이백 회 공연이야.
예.
그러니까 하루 하루야?
그래서 어 지금은 하루로 돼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는 근데 이제 사실 뭐 제가 어떻게 해드릴게요 뭐 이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니까
아니 이틀 해, 이틀.
그 뭐 그런 방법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얘기를 해놨으니까 어.
<laughs> 이틀 진행시켜!
진행시켜.
자카르타 이틀.
공연장이 작으면 이틀 진행시켜.
자카르타 이 회.
아 근데 어쨌든 그 뭐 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 귀 기울여 듣고 있으니까. 예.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사실 이제 소속이 이제 이렇게 아니다 보니까 좀 확실한 어필은 제가 못해요.
아. 열받네.
<laughs> 그냥 아 이런 이런 문제가 있다던데 어떤 해결 방안이 없습니까 정도. 예. 그러면 이제 뭐 잘 정리를 해 주시겠죠. 예.
아니 이 회 공연을 해야죠.
근데 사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가 슈퍼쇼 세븐, 에잇, 나인을 했던 그 똑같은 공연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을 텐데. 네? 예, 인사하실래요? 저 라이브.
에,
<laughs> 어?
라이브하고. Hi.
와, 우리 자니스.
에, 에, 자, 자, 자니,
안녕하세요. 자니
자니스.
자니스가 아니라 자니 브로스.
아, 아 자니스.
아, 자니
<laughs>
아, 자,
자니스 일본
아, 자니 브로스. 아, 여러분
Hey, 자,
반갑습니다.
오해 없길 바라요.
hey, 자니스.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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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hnny. One one of Johnny's.
아, 자니 브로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그 아시죠? 뮤직비디오 우리 또 저희와 인연이 많았던
네 많은
아, 엄청 많이 찍었죠.
예 슈퍼주니어의 많은 뮤직비디오를 같이 했던 동영상
저희 뭐.
못 알아보실 수도
네.
같이 했던
있는데 형 거기 나오셨잖아요. 저희 데빌 티저에 나, 형 나오셨, 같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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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거
나오셨잖아요.
비, 어,
쓰, 쓰, 이거 쓰는,
어,
쓰는 거 그,
예, 데뷔래.
어 빗자루 나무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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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어 빗자루 나무로 나오셨었죠 그때.
예.
음, 나왔어요. 아이고 나 지금 예,
예.
예.
예, 오늘 홍콩에서 만나서 반가워요. 여기 와가지고
예.
예.
우리 내가 좋아하는 멤버들 이 얼굴 보고 싶다
아, 밖에 계세요?
인사를
그래가지고 어, 사진하고 싶다 해서
아, 자, 형
아
아, 어, 그, 그
이것만 한 삼 분 마무리하고.
그러면 네.
예.
마무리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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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아무튼 네, 그렇다는 거 알아주세요.
네.
네. 뭔 얘기 하다가 말았지?
그리고 댓글이 있는데 한 명은 공 던지고 한 명은 타격이라고 왔어요.
음. 그게 뭐예요?